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김상우입니다. 오늘은 카툰워즈 삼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카툰워즈 삼으로 들어가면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진 캐릭터가 있어요. 여기 잘 보면 예, 이 창 있죠? 이 수습창병 얘를 일단 일, 어, 기본적으로 주고요. 수습창병 얘를 주고요. 일단은 수습창병만 알아요. 전 수습창병만 일단 먼저 줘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반짝 이렇게 빛나는 거 보이죠? 이건 제가 지금 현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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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가지고 있었던 캐릭터예요. 가지고 있었던. 저, 저 얘 원래 있었어요. 얘도 원래 있었어요. 얘는, 얘는 있어요, 지금. 얘, 얘는 없, 얘 원래 있었어요. 아니, 얘는 없었어요. 얘, 얘 원래 있었어요. 있었어요. 얘 몰라요. 아, 얘도, 얘도 원래 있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이거 두 개 반짝이는 거 보이죠? 그럼 이 두 개 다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안 빛나는 건 없, 없던 뜻이고요. 숙련쌍칼, 맹독. 그리고 잘 보면 이렇게 어 이거 보면 이렇게 수습 검사로 적혀있고 레벨 체력 레벨 삼십이면 공격력이랑 체력이 이 정도고, 이제 어 여기서부터는 이거 뭐지? 어 이렇게 스킬 공격이 있어요. 냉기 공격이라고. 그러니까 있는 걸 확인하신 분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하면 돼요. 자, 힐러 이게 좋은데 힐? 힐? 어쨌든 힐러는 다 힐, 힐이잖아. 어, 맞아요. 저기 얘네도 있어요. 본슬라임, 애플 본슬라임, 초슬라임, 꽃본슬라임. 아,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두 개가 겹쳐있는 거 보이면 얘를, 얘를 강화시키면 얘로 진화돼요. 예를 들어서 일 점 오 단계? 그렇게 볼 수 있죠. 얘가, 얘가 이 애플 본슬라임 일 점 오 단계고 이게 아직도 일성이니까 이렇게 바뀌어도, 그러니까 얘가 좀 더 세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전 초본 슬라임은 없는데 이 꽃본 슬라임은 있어요. 이, 이, 여기서부터는 그냥 아예 그냥 네 하는 거고.
자, 그리고 보면 여기에 원정대랑 뭐, 뭐 룬창고, 운명의 제단, 암흑상점, 마을회관 이런 게 있죠. 마을회관은, 어, 마을회관은 이거 뭐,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그 레벨 오로 되면 모든 룬 삼십사로 증가하고 장착하는 룬, 룬 레벨이 레벨 오가 돼요. 룬 창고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성벽 있죠. 성벽 눌러서 강화 누르면 이렇게 하는데 이거 세 개가 다 있어야지 이게 그 뭐지 다 강화가 돼요. 화차도 마찬가지, 마나탑, 활기지도 마찬가지고요. 원장, 원정대에서 가면 오 나이스 보상. 원정 가게에서 아무거나 누르면 돼요. 하지만 얘네들은 안 돼요. 얘네들은 그 카툰 왕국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 중에 한 명만 있으면 돼요. 숙련 검사를 넣고 원정 가게를 누르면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원정 가게 돼요. 성공 확률 팔십일 퍼센트를 하네요. 그리고 운명의 자단으로, 운명의 제단으로 가면 무료 돌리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계속 돌려야 돼요. 그리고 일 일 후에 다시 돌릴 수 있어요. 아, 오천 골드다. 아, 별로다. 그리고 암흑 상점에 들어가 보면 이게 있어요. 공포 그리고 고급 유닛 뽑기. 암흑 상점은 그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거를 좀 더, 좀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어요. 이건 스킬, 공포는 스킬 카드, 스킬 카드고, 공포 유닛, 아니, 고급 유닛 뽑기는, 고급 유닛, 고급 유닛 뽑기는 그 삼성부터 오성 같이 뽑을 수 있고요. 어. 유닛 뽑게요. 본슬라임, 아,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 유닛 뽑기 있죠? 고급 유닛 뽑기. 여기 이거 칠십오 크리스탈 사천오백 골드, 육십 크리스탈 사천오백 골드. 그리고 퀘스트에 들어가 보면 뭐 이렇게 퀘스트 진행. 지금 퀘스트 지금 아직 진행 안 했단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일일 모험, 주간 퀘스트, 연속 퀘스트나 하나 골라서 클리어하거나 아니면 그냥 한꺼번에 클리어하셔도 되고요. 보물상자는 이 열쇠로 그냥 여는 거예요. 열쇠로. 아, 열쇠 백 개 모아야 돼요. 도감은 보여주고요. 상점에 들어가면 방금 보여줬듯이 네, 카드 뽑기, 경험 물약. 이건 아직 써본 적이 없어서 뭔지 모르겠고요. 워소드는 이거, 워소드는 모험 지역 갈 때 쓸 수 있는 거. 골드는 네, 그냥 골드 얻는 거예요. 교환소는 이거 별로예요. 쓰지 마요. 이벤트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벤트 쓰지 마세요. 친구 관리 가면 이거 어떤, 어떤 로그인이 필요한데 이거, 이거 안, 안 해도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대전 해볼게요. 약탈전. 약탈전은 이김, 나이스 보상. 지금 내가, 아, 맞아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보상 받았는데, 제가 지금 정보에서 여기 전체 랭킹 순위 보상이 있거든요. 여기는 일, 일 등, 이 등, 삼 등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영, 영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에 드는 사람들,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에 드는 사람들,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드는 사람들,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드는 사람들, 저희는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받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여기, 여기 있잖아요. 구십, 어, 육십일부터 백 퍼센트, 아니, 칠십일부터 백 퍼센트까지 받는 사람들은 다 초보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지? 사, 어, 사, 어, 사십 퍼센트부터 십일 퍼센트는 다 중수, 그리고 십 퍼센트부터 일까지, 아, 십 퍼센트부터 영 퍼센트는 다 고급, 일, 이, 삼 등 그냥 최상급이라 할 수 있죠. 전투 준비, 전투 시작. 네, 저보다 약하고요. 자, 보면 이렇게 낼 수가 있잖아요. 여기, 여기 마나가 보이죠? 마나 이렇게 빨리 채우는 거. 이렇게 낼 수가 있어요. 네, 저는 세 마리로 이, 이기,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둠의 그림자랑, 그리고 이, 얘 이름 뭐였지? 어, 숙련쌍칼. 어둠의 그림자 한 마리, 그리고 숙련쌍칼 두 마리만 냈는데 지금 제가 이기고 있죠. 지, 이 사람들이 엄청 약해요. 왜냐하면 얘네 다 일성이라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가, 여기 가위라 적혀있고, 여기 일성 다 보이죠? 근데, 그리고 가위바위보처럼 가위를 이기려면 주먹을 내야 되잖아요. 저한테 이 주먹이랑 가위랑 보자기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유리해요. 보세요. 여기 레벨 십팔짜리 숙련 검사는 이제 가위잖아요. 그럼 제가 이 레벨 삼십짜리 어둠 그림자를 써가지고 어, 이기면 돼요. 왜냐면 얘는 주, 주먹이니까요. 그리고 약탈전은 골드, 골드를 얻을 수가 있어요. 다시 할게요. 그리고 최대 약탈전은 딱 다섯 번밖에 못해요. 모험은, 모험은 그 워소드가 있어야지 할 수 있는데 이건 어떻게 됐든 하나밖에 못해요. 아니, 다섯 번밖에 못해요. 어떻게 됐든. 얘가 냉기 공격이 있죠. 제가 불리하다고 생각했을 땐 무조건 화살을 쓰세요. 힐러 내고요. 그리고 이거 화살을 안 쓰려면 이제 이 off 이거 눌러야 돼요. 그리고 이 좀비 있죠? 이 좀비는 그냥 몰빵병이에요. 체력 진짜 좋아요. 보자기 내, 보자기 내면 가위로 이기면 돼요.
아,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긴 있는데요. 일단 열쇠, 열쇠 받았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화살 있잖아요. 쏠 때 자기 유닛도 공격, 공격도 해요. 화살 쏠 때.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보상 받기. 보상 받기. 저 팔천이죠? 그러니까 전 지금 삼십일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한 거예요. 팀대전은 제가 그렇게 잘하지 않거든요. 누구 넣을까? 아니 보자. 일단 힐러는 넣고 여기 숙련상 관련했죠. 헐. <laughs> 내가 이겼다. 일성 두 마리네요. 제가 이겼어요. 체력 일도 안 들었는데. 보상은 벌써 받았죠? 계속 할게요. 그리고 제가 숙련성 칼이 레벨이 삼밖에 안 돼서 좀 올려야 돼요. 어? 여기 이성 나왔죠? 그리고 얘는 회오리예요. 회오리. 이 이성은. 이겼죠? 다시 할게요. 네, 다일성이요. 제가 이기죠. 아, 그리고 여기 주의할 점이 힐러 있잖아요. 힐러는 상대, 어, 우리 편만 힐하지, 다, 다른 사, 어, 힐러는 자기 자신을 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힐러는 자기만, 힐러는 자기만 힐을 안 해요. 우리 편을 힐을 하는데 자기는 힐을 안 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이번 상대는 좀 강했습니다. 하지만 레벨이 다 낮군요. 그리고 얘, 얘죠. 이, 이 창 던지는 얘. 얘, 얘, 얘 약한 놈이고, 얘 강화, 강화 못했고, 얘도, 얘네도 다 좋긴 좋은데, 어, 삼성이 없어요. 안 좋네. 그리고 이 오 회 참시 열쇠를 획득한대요. 이, 이 열쇠 다 여기 보상에서 받으면 돼요. 모두 받기. 뽑기권은 모두 받을 수 없, 없어요. 모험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모험. 우리가 지금 육 스테이지 깨고 있어요. 육 스테이지가 마, 육 스테이지가 마, 마지막인가?
스테이지 오 해볼게요. 친구 하지 마요. 스킬, 스킬 카드도 이렇게 전투덱 역할을 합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그리고 여기 보자기 보이죠? 여기 보자기니까 무조건 가위를 내야 돼요. 주먹 내면 안 돼요. 주먹 내면 더 이상. 그리고 스킬 카드 있잖아요. 스킬 카드 그 두는 곳이 또 따로 있어요. 이겼죠? 성령 룬을 얻었죠? 마을 복귀, 마을 복귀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대전에서 진격전 이거 안 보여드렸죠? 이 진격전, 진격전은 이거 좀 어려운데, 진격전은 어, 유, 모든 유닛이 죽을 때까지 진격전을 하거든요. 아, 그리고 저는 지금 네 명밖에 없어요. 여섯 명 다 채워야 돼요. 어디 보자. 그러니까 일단 음 진격전, 그리고 얘 넣고, 그리고 얘 넣자. 자, 이렇게 넣, 넣었습니다. 아, 근데 안 좋은데 카드가 별로. 진격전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 어, 카툰워즈 삼, 카툰워즈 삼 제가 방송을 찍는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